관상학에서 턱은 재물을 저장하는 금고나 창고와 같아서 말년운과 재물운을 보는 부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TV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말년에 돈복이 터지는 관상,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턱은요, 관상학에서 말년운을 보는 부분입니다. 관상학에서 턱을 승장 또는 지각 또는 시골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턱 양쪽 귀 밑부분에서 시작되는 부분으로 하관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부분은 노년기의 건강운과 재물운, 부하운을 보는 곳입니다. 따라서 턱이 좋아야 말년을 여유롭고 편안하게 보내게 됩니다. 우리말에 잘 될 턱이 있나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에게 턱이 없으면 음식을 잘 섭취하지 못해서 결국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관상서인 신상전편을 보면요, 이마와 코, 광대뼈 등이 비록 좋지 않아도 턱이 좋으면 초년운 중년운이 좋지 못하더라도 말년운이 좋아서 돈과 자식을 걱정하지 않고 귀하고 부자로 산다 그랬습니다. 젊은 시절 아무리 부와 권세를 누렸어도 말년이 불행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했지만 노년 시절의 궁핍함은 누구나 피하고 싶어합니다. 관상학에서는 이마가 잘생기면 이 세상을 귀하게 살고 턱이 잘생기면 오래 장수하고 부자로 산다 그랬습니다. 밝고 넓은 이마는 지위나 명예를 누리고 넓고 둥근 턱은 좋은 말년운과 경제적 풍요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즉 관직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 이마와 눈이 빼어나고 말년운이 좋고 돈이 많은 사람은 턱을 보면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관상학에서 턱은 재물을 저장하는 금고나 창고와 같아서 말년운과 재물운을 보는 부위입니다. 따라서 턱은 길이, 넓이, 두께, 무게 등을 골고루 잘 갖춰야 좋은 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턱이 완만하고 둥글면 성격이 온화하고 인덕이 많으며 원형보다는요 더 넓게 펴진 U자형 턱은 말년운이 좋다고 봅니다.
턱은 풍성하게 보여야 물질적인 풍요와 노년의 삶이 행복해서 말년에 꽃길만 걷는다 그랬습니다. 또한 이마는 하늘이요 턱은 땅이라 그랬습니다. 하늘은 높고 맑아야 하고 땅은 넓고 기름져야 합니다. 땅이 기름지고 넓어야 풍성한 곡식이 생산돼서 많은 사람이 모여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업체로 말하면 연말 결산을 해서 금고에 저축하는 것 같으며, 농사로 말하면 가을에 곡식을 수확해서 창고에 저장하는 것 같은 그런 이치입니다. 즉 한평생 살아온 인생의 끝을 맺는 곳입니다. 또한 턱은 아랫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는 곳입니다. 턱을 관상학에서는요, 노복궁이라고 합니다. 노복궁의 노복이란 말은 현대어로 아랫사람 또는 부하 직원을 이루는 말입니다. 노복궁에 노복을 한자로 풀이해보면 종노자와 종복자를 씁니다. 즉 내가 불릴 수 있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또한 우리는 노복궁을 통해서 손 아랫사람 등이 자신을 얼마나 믿고 따르냐를 봅니다. 즉 아랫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는 곳이 바로 노복궁입니다. 사람은 평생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남을 돕기도 하고 때로는 남한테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그 중에서 사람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나 부하로 인해서 크게 성공하기도 하고 반대로 망신당하거나 크게 실패를 맛보기도 합니다. 높은 지위에 올라있는 사람들을 보면 대체로 혼자만의 노력이 아닌 총명한 참모진을 거느리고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복궁이 턱이 잘 발달해 있으면 어디서든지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결국 노년에 팔자를 좋게 바꾸는 사람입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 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